안녕하십니까. 9월 18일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12 제자도 그분과 함께 다녔습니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몇몇 여자도 그들과 함께 있었는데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통상적인 활동을 두루 표현한 단락입니다. 예수님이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는 모습에서 유랑자, 방랑자, 사람들을, 가난한 사람들을, 고통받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모습이 나옵니다. 교회 밖으로 나가시오. 세상 밖으로 들어가시오. 성당 안에 갇혀있지 말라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말씀이 떠오르는 단락입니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여인들이 자기들 재산으로 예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당시 여인들에게는 재산 처분권이 있었습니다. 성서에 남자 제자들이 자기 재산으로 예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는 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성서 저자는 정직하게 여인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가난한 사람을 돕는 여인들의 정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정말 여성들은 놀라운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여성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아직도 우리 가톨릭 교회는 남성 우월주의가 심하고 특히 남성 우월주의에 젖어있는 사제들과 평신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제가 남미에 살 때 보면 해방신학을 지지하는 남자 평신도가 자기 집에서는 아내를 때리고 폭력을 가하는 모습을 종종 보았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지요?